출근 화이팅! <laughs> 어제 사이트를 오픈했습니다. 와! 이제 어제 오픈하고 오늘은 사무실 가서 할 일 좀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언제지? 정말 아 그렇게 오래된 거야.
너는 뭐해? 요새 백수 아님? 응. 뭐해?
근데 합리적, 그러니까 뭔가 합법적 백수니까 이럴 때 쉬고 여행도 가고 해야지.
여행 못 가잖아.
왜?
군대 안 갔다 오면은 여행 못 갈 텐데.
의사들. 그러니까 의사들 이번에 의사 지금 자격증
이쁘다. 아, 그래서 승원이 요즘 뭐해?
나 인턴 계속 하고 있지. 무슨 인턴 하는지 모르니?
그, 아, 알아.
설마?
그, 아, 뭐더라? 무슨 음료수인데? <laughs> 아, 음료수.
어, 그래도 굉장히 잘하네.
가장 대, 가장 대표적인 음료수
그런 거 아니야? 포카리?
코카콜라.
아, 코카콜라.
아 근데 내가 이제 콜라를 하진 않으니까 파워에이드 조지아 토레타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걸?
해요? 넌 진짜 머리가 다르다, 일반인들이랑.
음, 맛, 맛을 알고 먹어야지. <laughs> 뭔지 잘 모르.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못 찍겠어. 와, 진짜 열정이 있다, 승원이. 얼마나 잘 찍나 한번 보자.
근데 이 사람은 설명하자면 딱 같이 만나면
키가 커 보이시는데? 이렇게 카페 나도 English breakfast.
목좀 따뜻한 것 같아.
분, 붙는 걸 찍어야 돼.
딱 이렇게 한번 들어주고. 아, accident인데.
아, 너무 많이 해야 하는데? 아, 예.
이건 못 쓰겠는데?
큰일 났네.
네가 해봐.
못 쓰겠는데?
쉬운지 알아?
우드 우드 목각 스피커 봤냐고 방금.
그러니까 그 장난 아니야.
와, 이거 아, 너무 힙해. 아, 이게 아,
아, 어?
이건 집이야 뭐야?
이거 뭐야?
집.
아, 이건 집이야. 아, 그래. 아까 작업실이랑은 사뭇 달라.
집도 감도가 장난이 아니야.
와, 근데 집도 작업실 같아.
어. 그러니까 그 경계선을 참 잘 만드는 사람.
아, 근데 좀 아쉽겠다. 구글.
맞네.
예리하다, 예리하다.
아니 나오면서 늘 내내 생각했던 게 와, 유승민이 말한 거랑 정반대야.
나올 사람.
터널이 있어?
터널 터널 일로? 어. 아, 이게 터널인가 봐.
에?
응? 이, 이거.
아, 나무 터널.
비밀의 숲 테라베시아.
와, 진짜.
요. 잘 골랐다. 누가 골랐어?
저요.
역시 good good 유튜브 수수.
<laughs>
진짜 옷 그렇게 입어야겠어?
약간.
이거 하겠다. 자투 깊네. 그리고.
근데 너무 야해. 야야야, 그거 근데 타고 다녀?
우와.
아니 저기 방이 하나 더 있다니까.
진짜? 우와, 너무 좋은데?
신청할까?
진짜.
어, 모기다.
응, 근데 벌레가 좀 있긴 했네.
근데 여기 우리 뭐 발만 담글 수 있겠는데? 대박이지? 여기 화장실 집 따로 있어.
너무 좋아. 진짜 좋다.
누가 코엠프 샀어? 잘 샀어.
이수민.
그거 우리 할걸? 할 수 있나? 너무 좋아. 당장 피자 근데. 좋겠다. 좋겠다.
무서워?
와, 여기 세 개 살 수 있게 해놨네.
층이 있어요.
아.
그거 안 들으셨나? 우리 그 전화 받으시고.
저, 어, 근데 저희가 원래 관광지를 안 갈 계획이었어가지고.
아, 그래 만약에 가, 아, 가, 가라는 게 아니고 만약.
아.
우리 우리 지금 여행 컨셉 그 청춘 청춘이라고 청춘.
주먹 뛰면서. 진짜? 언제부터? 음, 나 몰라.
방금, 방금 지어줬어.
어. 아니 유정아야지 니네 집인데.
내가 기다려줘야 돼. 지금 이 아이가.
교사나.
아니 근데 최선이었다.
<laughs> 어, 이게 최선이야.
고기를 왜 이거밖에 안 올려? 하나 더 올려.
아, 자리가 없어서.
<laughs>
달맞 그 달맞이 거기 마을 어디지 이름?
음, 감천문화마을.
감포문화마을.
응. 음.
응, 거기 군대도 안 갔다 온 거 아니야?
야, 근데 바다, 바다입니다.
안 보여요.
야, 유튜브에 꼭 나와.
누구야?
어, 누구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laughs> 야, 아는 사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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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라. 아, 바다 소리 난다.
바다가 하나도 안 보여.
네?
대답 안 함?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아, 무서운데?
댕튜브 오십만 기원.
댕주부 아니에요.
댕튜브.
칠공주 해야지.
팔공주.
우리 해포장도 주문 받지 마. 고기 잡기 싫으니까. 가 많이 없어요. 음.
아, 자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음.
하나, 둘, 셋.
근데 너무 한라산이 막 나온대.
제가 제주도를 거의 삼 년 만에 오는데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너무 열심히 놀았어요. 오늘 진짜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느라 워터프루프 선크림에다가 메이크업까지 했거든요. 더 깨끗하게 지워야 되는데 요즘 쓰고 있는 클렌징 폼이랑 클렌징 오일을 또 챙겨왔어요. 이건 포어 클리어링 클렌징 오일이에요. 오늘 저처럼 여행 갈 때는 메이크업을 계속 하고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클렌징 오일을 갖고 오면 굳이 다른 리무버를 가져올 필요 없이 깨끗하고 자극 없이 지워져서 이거 하나만 들고 왔어요. 그리고 요즘 너무 덥잖아요. 오늘같이 진짜 햇빛이 너무 쨍한 날에는 피지랑 블랙헤드 그리고 노폐물 같은 걸 깨끗하게 지워줘야 된단 말이죠. 그럴 때 딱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클렌징 오일이긴 하지만 완전 물처럼 워터 제형이라서 무겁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포어 퓨리파잉 살리실산 포밍 클렌저를 쓰는데요. 제가 클렌징 폼은 진짜 자극이 없는 약산성을 항상 쓰거든요. 왜냐면 클렌징 오일로 일 차 세안을 한 다음에 또 참 자극적인 그런 클렌징 폼을 쓰면은 음, 피부 결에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 쓰는 동안 피부결이 되게 좋아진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도 즉각적인 피부 각질 개선 임상이 완료된 제품이라고 해요. 이렇게 메이크업 바로 지워지는 거 보이시나요? 블랙헤드는 코팩 같은 걸로 지우면 너무 자극적이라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계속 클렌징으로만 관리를 해줘도 빠르게 지워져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자외선 차단제랑 초미세먼지 세정 임상이 완료된 제품이라서 특히 여름에 쓰기 좋아요. 클렌징 폼에 살리실산이 함유되어 있는데 그래서 약산성인데도 피지나 각질까지 잘 케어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non-comedogenic 테스트랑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서 여드름 고민이신 분들 아니면 민감하신 피부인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클렌징을 마쳤습니다. 이제 스킨케어하고 오늘 클렌징을 마무리하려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주미소 클렌징 오일이랑 클렌징 폼은 제가 더보기란에 따로 링크 남겨둘게요. 우와, 누가 누구야? 선글라스 박민강,
선글라스. 이게 이수민.
이수민, 조민지, 니.
이수민, 조민지, 나. 어? 나 선글 아닌데?
지승현 왜 이렇게, 지승현은 왜 이렇게 커?
나 선글라스 안 꼈는데? 저거 나 아니야?
아니야, 이게 너야.
나 선글라스 안 꼈는데?
네 선글라스 어디 있는데?
근데 지연이가 제일 지연이 같아.
그 목, 목에 껴있잖아.
어? 나 저장 공간 부족으로 내 폰을 못 찍어. <laughs> 사진 보내야 찍을 수 있어.
아니, 저만 더 너무.
야, 진짜 아, 야. 엄청 빡세게 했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우리랑 또 사진 찍어줘. 다 같이. 약간 많은 능력이 필요해. 박민감 들어 거기서 가능할 수 있어. 어, 안 돼. 저 뭐가? 쟤들랑 사진 찍어. 왜? 야, 야, 왜, 왜, 왜? 우와, 바다 뭐야?
그러니까 미역이랑 김.
어디 갔는데, 니네? 바보들.
와, 근데 진짜 힐링이다.
그니까. 아, 바람 불고 너무 좋다. 내 기준.
어? 어디?
이거 개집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완전 개집인데?
걔가 있나 봐.
생각보다 잘 나오진 않네. 그러게, 눈으로 보면 훨씬 더 이러면 많이 선명하네.
실물이 훨씬 더 어. 선명하려면 내리면 돼. 그러니까 눈에 눈에 담는 게 훨씬.
케이크 하나 먹을래?
아, 자.
구장이에요.
안녕.
모든 강아지가.
어, 테리와.
언니 옷 차려주면 안 되지. 아무리 개 냄새가 나도.
어, 근데 얘 완전
너무 이쁘다. 발 좀. 응.
발 치우란 소리.
저 자리.
응.
야, 서핑하지 않을까?
아, 니 혼자라니까.
서핑도 못.
제주 아닌데?
이렇게 다리에 힘이 없.
제주예요.
음, 채화예요.
야, 근데 지금
뭔가 이걸 어떡하지? 이거.
붙이는 중.
누가 민지 문 좀 열어주자.
오? 이게 뭐야?
나는 매일 볼 수 있는 선물.
매일 볼 수 있는 선물?
매일 함께 할 수 있는.
오?
근데 너가 안 좋아할 수도 있어.
아, 진짜 웃겨.
아,
어, 완전 시원해 보여. 아니, 그냥 차가운지만 확인해 볼래. 갑자기 막. 엄마, 아.
랄랄랄랄랄. 생일날에 덕수궁 오기. Good.
공주가 될 것이.
네.
그 꽃이라는.
<laughs> 냉소하라는. 예쁘다.
뭐 일본 만화에 나와.
귀여운데.
응. 말랑말랑하지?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저렇게.
근데 왜 이렇게 자수는 이렇게 영상으로 안 담기지, 잘?
가까이서 찍어보면
맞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봐야
너무 잘 만들어서
이렇게 너무 기분이 이상한데? 살아있는 것 같아.
만져보고 싶어.
아니, 너무 이쁜데?
너 예뻤을 때.
그러게. 어, 보라색 무궁화가 있어? 어잉? 처음 봐. 아, 아닌가? 어, 맞나?
근데 이 흑조선 건물이랑 되게 잘 어울려.
그니까. 이게 바로 코리아. <laughs>
혹시 카페
그니까. 이? 동덕전? 돈덕전?
어, 나 전혀 모르겠어.
나 처음 봐, 진짜. 위도가 뭐야, 이거? 관람 안내? 미술관인 것 같은데?
해봐봐.
봐봐, 여기 샤워기. 완전 리얼함. <laughs> 거울도 있다고. 어떻게 이런 걸.
뭐? 아, 그럴지도.